네, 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네, 조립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음, 윈도우 세븐용 컴퓨터예요. 윈도우 세븐도 쓰고, 근데 윈도우 세븐용이 이제 그 기본적인 바탕이 되는 거고, 서브로 윈도우 텐도 같이 쓸 수 있는 그러한 조합의 컴퓨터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어, 손님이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윈도우 세븐도 써야 되고 텐도 써야 된다면 이렇게 조합하시면 돼요. 예. 근데 이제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구천사백 에프, 어, 요거를 쓰는 이유는 이 보드가 에이치 삼백십 보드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지 윈도우 세븐이 깔려서, 예, 예, 윈도우 세븐이 깔리기 때문에 구 세대 씨피유를, 예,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어, 아수스 에이치 삼백십 케이, 아, 알 이 점 영 요거 쓰시면 윈도우 세븐 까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에스에스디는 왜 두 개냐? 음, 에스에스디는 왜 두 개냐 하면은 여기에는 윈도우 세븐을 깔 거고요, 여기에는 윈도우 텐을 깔 거예요. 네, 그거 방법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이 세븐용으로 이 에스에스디, 그러니까 이걸 같은 회사 거를 쓰면 윈도우 설치하다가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하나는 웬디블루 제품을 준비했고, 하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 삼십일 이 점 오 인치. 그리고 이 에이치 삼백십 보드 자체가 그 엔브이엠이나 뭐 이런 사타 방식 뭐 이런 그런 이 점 오 인치 이외의 그런 에스에스디 얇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그런 것들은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그래픽카드는 손님이 가지고 계시대요. 삼공육공 티아이를 하나 가지고 계셔서 그것도 윈도우 세븐이나 뭐 이런 거 까는 데는, 드라이버 설치하는 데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파워는 칠백으로 준비했고, 요거는 이제 손님한테, 손님한테 이제 보내드리면 손님이 그래픽카드를 직접 장착해서 아마 하실 건데, 제가 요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윈도우 세븐하고 윈도우 텐하고 같이 쓸 수 있는 그러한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조립해서 완성되면 윈도우 세븐하고 텐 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세팅은 다 됐고요. 윈도우 세븐을 먼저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없죠? 네, 부팅이 됐고, 요거는 이제 제가 그래픽카드는 이제 따로 다신다고 그래가지고, 네, 요렇게 준비, 나사 두 개하고 요렇게 따로 넣어드렸습니다.
이제 부팅이 되시면 윈도우, 저건 윈도우 세븐용 유에스비예요. 예. 세븐용 유에스비 준비해 주시고, 제가 에스에스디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두 개를, 예, 두 개를 준비해 드렸습니다. 이유는, 어, 에스에스디 한 개로도 할 수 있나? 제가 해본 적이 없어요. 충돌이 아마 많아가, 많고 문제도 많기 때문에 에스에스디는 한 개로 하시면 안 되고 꼭 두 개로 준비해서 하나는 윈도우 세븐용, 하나는 윈도우 텐용 해가지고 따로따로 준비해 주셔야 세팅도 깔끔하게 되고 향후에 문제도 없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제 거 잠깐 낀 거예요. 유에스비 부팅을 먼저 해주고요. 네, 유에스비 부팅 먼저 해주고, 어, 잠깐만요. 자, 그래서 윈도우 세븐, 네, 윈도우 세븐을 먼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세븐은 유에스비 부팅하면, 자, 네, 윈도우 세븐 커피레이크 버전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Ultimate, 네, 요걸로 육십사 비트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피레이크. 자, 이렇게 해서, 어, 영 번에다가, 예, 두 개가 잡히죠? 영 번에다가 해줄게요. 영 번에다가 하고, 어, 윈도우 세븐 요거 설치하고 드라이버 잡고 말씀드릴게요. 윈도우는 설치를 다 했습니다. 하지만 드라이버를 깔아야겠죠. 예, 드라이버는 이 메인보드 박스 안에, 예, 씨디 있죠? 예, 에이치 삼일공 알 이 점 영 시리즈 요 씨디 안에는 윈도우 세븐용, 예, 드라이버도 들어 있습니다. 꼭 요 보드로 구입을 하시면 저랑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되고, 지금 판매 뭐 컴퓨존이나 이런 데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예, 이 보드 사셔서 하시면 됩니다. 씨디 넣어줬고요. 여기 이제 씨디 안에 보시면 열기, 요 안에 열기 하면, 예, 여기서 그냥 설치해도 되긴 하는데 씨디가 읽는 게 너무 느리기 때문에 그러면 너무 오래 걸려요. 예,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어, 추천드리지는 못하고, 자, 여기 보면 윈도우 세븐 육십사 비트 드라이브라고 돼 있죠. 요거만 바탕화면으로 빼줘서 카피하시면 됩니다. 예, 하드 복사, 그러니까 하드 복사, 복사하시고, 예, 하시면 됩니다. 요거 한번 복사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드라이버 제가 이렇게 해놨죠? 요거 압축을 다 푸셔야 됩니다. 예, 압축을 다 푸시면 자, 요렇게 이제 만약에 이제 압축을 다 풀었으면 요 푼 거 있죠? 예, 하나씩 그냥 대중 없이 여기 보시면, 예, 아무거나 그냥 이렇게 셋업 해가지고, 예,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다 드라이버 설치한 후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어, 드라이버는 다 잡았어요. 보시는 것처럼 내 컴퓨터에 보시면, 보시면, 어, 장치 관리자, 디스플레이 어댑터, 그러니까 이 드라이버는 지금 현재 다 잡혔어요. 이, 그리고 엔비디아 거도 저희 그래픽 저희 걸로 일단은 이제 저희 걸로 일단 잘 되나 안 되나, 예, 잡아 볼 예정입니다. 지 이백십으로 이제 잡아 볼 건데 아마 잘 될 거고, 요분도 이제 삼천 시리즈, 예, 삼공육공 티아이라고 하셨죠? 예, 삼공육공 티아이. 여기서 윈도우 세븐 드라이버도 정식 드라이버도 있기 때문에 요걸로 해가지고 설치하시면 모든 드라이버들이, 예, 윈도우 세븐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 작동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엔비디아 드라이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까지 다 잡아줬고요. 요번에는 윈도우, 예, 텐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제 텐 추가적으로 설치를 해야겠죠? 예, 그러면 자, 다시 시작해서 이제 유에스비 윈도우 텐 만들어 놓은 거 있으시면 저기다가 넣어 유에스비 꽂아주시고 부팅 될 때 에프 팔 번, 예, 에프 팔 번을 연타 이렇게 해주시면, 자, 에프 팔을 연타를 해주시면, 자, 어떤 걸로 이게 이 에프 팔을 연타하는 이유는 유에스비 부팅을 하기 위해서예요. 보시는 것처럼 요거 유이에프아이 요거거든요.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눌러주시면 저 유에스비로 부팅이 될 거예요. 저 유에스비는 뭐냐? 윈도우 십 만드, 이미지 만들어 놓은 유에스비입니다. 저걸로 부팅을 한 다음에, 자, 이렇게 나오시면, 네, 다음 누르시고 지금 설치 눌러주시고, 그리고 텐을 깔려면 아까 윈도우 세븐 깔았던 에스에스디 있죠? 어, 제품 키가 없습니다. 눌러주시고, 네, 윈도우 십 홈, 홈으로 해도 되고 뭐 프로로 해도 되고 자기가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홈으로 하겠습니다. 윈도우 텐 홈으로 하고, 음, 이렇게 눌러주고 밑에 거 사용자 지정 눌러주시고, 아까 제가 영 번에 윈도우 세븐을 깔았죠? 그러면 이번에는 일 번에다가, 예, 다른 데에다가 설치해야 돼요. 새로 만들기, 적용, 확인.
네, 다음 눌러주시면 돼요. 요거 다 설치되고 한번 제가 말씀 다시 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윈도우 텐까지, 예, 드라이버 다 완벽하게 잡혔습니다. 예, 드라이버까지 완벽하게 잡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 컴퓨터를 오늘의 뭐 이게 요점이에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요겁니다. 예, 마지막에 요건데, 이제 윈도우 부팅을 이제 맨 처음에 하게 되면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윈도우를 어떤 거를 부팅, 이게 내가 설정을 따로 안 해줘도 윈도우 이게 부팅을 물어봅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자, 시작이 되면 어, 너 뭘로 할 거야? 어, 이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선택할 거야? 어떤 거로 하고 싶어? 그러면 내가 텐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텐으로 여기 엔터 누르면 되고, 세븐, 세븐 여기 칠 써져 있네? 어, 지금 알았다. 예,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텐이다 그러면 텐으로 딱 누르면 텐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부가적으로 말하면 여기 오른, 여기 시작, 시작 있죠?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여기 실행 눌러주시고 M S C O N F I G, 예, 요거 눌러주시면, 자, 요렇게 선택 모드 나오죠? 부팅. 예, 기본적으로 그냥 놔두면 요렇게 되는데, 만약에 나는 윈도우 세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세븐으로 하고 싶어 그러면 요거를 기본값으로 설정을 하면, 예, 요걸로 바뀝니다. 텐으로 하고 싶어 그러면, 예, 요걸로 하시면 되고, 요거 바꾸고 적용 확인 누르면 되고, 제한 시간도 요거 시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삼 초로 하겠습니다. 삼 초로. 삼 초가 아마 최소일 거예요. 자, 아, 이거 잠깐, 잠깐. 다시. 음, 요거 텐으로 기본적으로 하고 요거를 삼 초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손님께서도 요거를 바꾸고 싶으면 나는 항상 세븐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요거 눌러주고 기본값으로 설정하면 항상 부팅할 때마다 삼 초 이후에는 무조건 요걸로 부팅이 되고, 텐이면 그냥 지금 현재 상태로 놔두면 되고, 요것도 제한 시간도 바꾸시면 돼요. 적용, 확인, 예, 다시 시작 누르면, 자, 아까는 삼십 초였어요. 지금은 삼 초로 제가 변경했으니까 삼 초 후에 그냥 재부팅이 텐으로, 예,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세팅은 다 됐어요. 어렵지 않죠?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따라 하시면 이 컴퓨터를, 어, 이렇게 보시면 텐하고 세븐 바로 시작됐죠? 네, 이런 식으로 내가 설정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컴퓨터 구입하신 손님도 만약에 나는 윈도우 세븐을 더 많이 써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요 부분에서 실행 눌러서 엠에스컨피그 누르시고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부팅해서 요거 텐, 아, 난 텐은 아니야. 가끔 쓰는 거야. 그러면 세븐으로 해놓고 기본값으로 설정하고 제한시간 요거 바꾸시고 적용 확인 누르시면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기 전에 항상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으니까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